단계별 책임도박 가이드라인. 과몰입을 경고하는 노란불. 위험한 질주를 하고 있네요. 아, 저기 표지판이 하나 보입니다. 클락에서 책임 도박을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 표지판이죠. 게임을 할 때 장시간 고액 베팅을 지속적으로 하거나 베팅 액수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지 않나요? 지금 멈춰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이번엔 무슨 표지판이죠? 어라? 공사 중인가 봐요. 일단 멈춰야겠어요. 기다리는 게 지루한지 슬슬 짜증이 나는가 보네요. 게임을 할 때 딜러나 종업원에게 짜증을 내진 않나요? 게임이 늦어지면 화를 내거나 신경질을 내진 않나요? 그렇다면 바로 멈춰야 할 때입니다. 돈을 빌리기 위해 지인에게 전화를 걸고 있지 않나요? 지인으로도 모자라 사채업자에게 전화를 거는 건 아니겠죠? 돈을 빌리기 위해 이곳저곳 자꾸 전화를 하는 것 또한 위험한 신호입니다. 혹시 지나치게 자주 출입하고 있지는 않나요? 자주 출입하는 것도 도박 중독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혹시 머리를 감지 않거나 씻지 않은 채로 며칠을 보내거나 며칠째 같은 옷을 입고 있나요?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깨끗이 씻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주위를 환기시켜야 합니다. 식사나 휴식 없이 게임에 계속 매달리고 있다면 당장 멈춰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게임을 할 때 눈에 초점이 없다면, 힘이 없어 보인다면 멈출 수 있도록 주변에서 도와주세요. 혹시 도박을 하면서 연락을 받지 않거나 연락을 받더라도 거짓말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자신의 도박 행위를 숨기고 있다면 멈추고 밖으로 나가야 할 때입니다. 혹시 안색이 나빠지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지는 않나요? 현재 내 상태를 정확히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클락의 전문가를 찾아주세요. 혹시 현금 지급기를 빈번하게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귀가를 위한 차비까지 도박에 쏟아붓고 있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멈춰야 할 때입니다. 한 번 입장하면 폐장할 때까지 계속 머물러 있었던 경험이 있다면 도박 중독과 가까워졌다는 신호입니다. 도박을 하면서 경험할 수 있는 중독 위험 행동들이 있습니다. 중독 위험을 경고하는 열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주저없이 전문가를 만나 상의하세요.
경고등이 빨간불로 바뀔지 아니면 초록불로 바뀔지는 여러분의 빠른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노란불은 생각보다 심각한 단계입니다. 경고등이 켜진 것을 발견하면 클락의 전문가와 꼭 상의하세요. 도박 중독, 빨리 인지하고 빨리 상담한다면 빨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멈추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클락이 당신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강원랜드 중독관리센터.